여름 티셔츠 이 정도 명품은 입어줘야지. 야, 촌스럽게 로고는 앞이 아니라 이 팔 쪽에 딱 들어가줘야지. 아니지, 브랜드보단 내 스타일에 맞게 입는 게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 의견은 어떠신가요? 네, 오늘은 여름이 오면 가장 먼저 사야 하는 반팔티 추천 영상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반팔티 소개해줘 요청이 굉장히 많아서 준비해봤어요. 네, 여러분들께 반팔티를 소개하면서 아무거나 준비할 수 없었습니다. 여름은 반팔티 하나로 스타일을 표현해야 하기 때문이죠. 때마침 무신사 반팔티 기획전을 많이 해서 가격대별, 스타일별 일곱 가지를 직접 골라 준비를 해봤습니다. 무신사가 일만 개 넘는 브랜드가 입점인 만큼 정말 꼼꼼하고 깐깐하게 골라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이번 시즌에 나에게 어울리는 괜찮은 반팔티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기획전 할인이 딱 이 주 동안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할인 기간 참고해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 소개해드릴 티셔츠는 필루미네이트의 오버핏 하트 티셔츠입니다. 그래픽 맛집으로 유명한 브랜드고요. 발매하자마자 오백 개 이상 판매가 된 핫한 반팔티입니다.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그래픽이 이쁜 캐주얼 반팔티다. 가격도 굉장히 좋은 게 정상가가 삼만 구천 원이었는데 삼십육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이만 원대로 가격도 굉장히 좋습니다. 첫 번째 그래픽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그래픽 맛집답게 왼쪽 가슴과 뒷판에 레터링을 통해서 하트를 표현을 했고요. 자세히 봐주시면 둥글둥글하면서 빈티지한 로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캐주얼한 룩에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소재입니다. 백 퍼센트 코마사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실크 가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은은한 광택감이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십육 수의 고밀도 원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을 안쪽으로 넣었는데도 전혀 비침이 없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원단 자체가 탄탄하기 때문에 체형 보완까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핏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평상시에 백 정도 입는 분들이라면 세미 오버핏으로 여유있게 잘 맞으실 거예요. 일반적인 티셔츠보단 기장이 길게 나온 편이기 때문에 와이드한 팬츠와 매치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여기다가 화이트 컬러의 신발만 딱 매치를 해주면 코디가 끝나는 거죠. 카고 팬츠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데님 팬츠와 매치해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 다섯 가지 컬러로 나오는데 블루 컬러가 무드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요. 이 순위로는 화이트 컬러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블루 컬러의 그래픽이 올라와 있어서 여름에 좀 더 화사하게 매치하기 좋습니다. 멜란지 그레이는 그린 컬러의 그래픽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캐주얼한 무드를 살릴 수 있는 아이템인 거죠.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에 가성비 좋고 캐주얼한 티셔츠를 찾는다 추천드릴게요.
다음 두 번째는 마하그리드 스켈레톤 바이커 티셔츠입니다. 티 하나로 힙해지는 스트리트 티셔츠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픽이 굉장히 크고 임팩트가 있죠. 자세히 보시면 살짝 바랜 듯한 느낌의 빈티지한 그래픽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트렌디하면서도 빈티지한 무드를 잘 살렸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컬러도 보시면 블랙, 레드, 주황, 옐로우 컬러가 섞여 있어서 불같은 강력한 이미지를 표현을 한 거죠. 두 번째 핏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살짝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입니다. 조금 더 오버핏으로 입고 싶다면 한 사이즈 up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데미지 워싱진과 신발의 컬러 포인트만 준다면 딱 트렌디한 스트리트 코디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소재는 백 퍼센트 면 소재로 되어 있고요. 광택이 없고 워싱이 되어 있는 소재라 빈티지한 그래픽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십육 수의 원단이기 때문에 비침이 없는 원단입니다. 밑단에 보시면 마하그리드 로고 태그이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으로 감성을 챙겼고요. 넥 부분이랑 어깨 부분의 봉제도 굉장히 꼼꼼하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에 티셔츠 하나로 트렌디하고 힙하게 입고 싶다 추천드리고 싶고요. 가격도 원래 정상가가 사만 구천 원이었는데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 있어서 삼만 구천 원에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컬러도 두 가지가 있긴 하지만 화이트 컬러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 세 번째는 노매뉴얼의 N.R 티셔츠입니다. 이 반팔도 발매가 되자마자 굉장히 핫했던 반팔티고요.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전투력이 올라가는 스트리트 반팔티다. 왜냐하면 빨간색이 한자로 딱 올라가니 굉장히 시크하면서 그래픽만으로도 강한 남자가 되는 거예요. 앞면에는 세로 형태로 로고가 크게 들어가 있고요. 뒷면에는 가로 형태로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 차이를 준 것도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똑같은 밸런스로 들어갔으면 심심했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에 노매뉴얼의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줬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핏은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오버핏 제품입니다. 소매도 길게 내려오기 때문에 실루엣만으로도 스트리트 룩에 굉장히 잘 어울리죠. 나일론 팬츠와 고프코어 운동화를 딱 매치하면 제대로 된 스트리트 무드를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선글라스나 모자를 더해주시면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소재는 백 퍼센트 면 소재로 되어 있고요. 십육 수의 소재이기 때문에 비침이 없이 탄탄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오버핏 실루엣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소재이고요. 노매뉴얼이 잘하는 게 봉제나 마감을 깔끔하고 견고하게 잘한다는 거예요. 그래픽 같은 경우에도 빈티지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런 한자 무드가 더 잘 살아나요. 세 가지 컬러로 나오는데 강한 남자에 맞는 블랙 컬러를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내가 조금 더 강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다면 레드 컬러를 이 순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에 강력한 스트리트 반팔티를 찾는다 추천드릴게요.
다음 네 번째 소개해드릴 옷은 애프터프레이의 디렉터 프린트 티셔츠입니다. 감성 맛집으로 옷을 좋아하는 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죠. 이 옷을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고급스러운 남친룩 티셔츠다. 컬러가 기본적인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 크림 컬러로 고급스러움을 표현을 했고요. 디렉터 레터링이 고딕체로 들어가 있고 필기체 자수가 블루 컬러로 믹스 매치 되어 있어서 은은하게 감성과 디테일을 챙긴 그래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이 부분이 애프터프레이를 좋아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소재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면과 recycle 폴리가 혼방되어 있는 소재로 안감은 폴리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입었을 때 터치감이 굉장히 시원한 장점이 있고요. 안감이 폴리이다 보니까 내구성을 높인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져보시면 굉장히 탄탄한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비침이 전혀 없는 소재입니다. 그리고 애프터프레이가 잘하는 게 봉제예요. 넥 밴딩이 좀 더 넓게 가져갔고요. 소매 시접 부분도 넓게 가져간 게 특징입니다. 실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내구성 좋게 오래 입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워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탁을 하더라도 수축과 변형이 없는 소재입니다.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여유로운 세미 오버핏입니다. 과하지 않는 세미 오버핏이기 때문에 꺼내서도 입을 수 있지만 넣어 입었을 때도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요. 데님이나 슬랙스와 chino 팬츠와 함께 연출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스니커도 나쁘지 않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싶어서 스웨이드 소재의 뮬을 매치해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이번 시즌에 감성 있는 반팔티를 찾는다! 진짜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 소개해드릴 옷은 트래블의 워크샵 스탠다드 반팔티입니다. 여름도 안 왔는데 발매하자마자 사백 장 이상 판매가 된 핫한 반팔티고요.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뒷모습이 섹시한 gorpcore 반팔티다. 트래블이 가성비 끝판왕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이 옷도 정상가가 사만 삼천 원인데 특별 할인이 들어가 있어서 이만 칠천구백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디자인이랑 가격이 굉장히 좋죠. 첫 번째 이 티셔츠는 뒷모습이 포인트인데 일반적인 레터링이 들어간 게 아니라 반원형 형태의 로고와 그래픽이 뒷판에 크게 들어가 있어서 로고 자체만으로도 스포티하면서도 스트리트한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요즘 트렌드가 이 gorpcore look인데 스포티한 느낌과 gorpcore 느낌이 굉장히 잘 맞거든요. 핏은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세미 오버핏으로 나와 있습니다. 정 사이즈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gorpcore look은 너무 크게 입는 것보단 제가 입는 정도의 여유롭게 입으신다면 바지와 룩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을 거예요. 제가 입은 것처럼 나일론 팬츠를 살짝 내려서 low rise로 연출해 주신다면 굉장히 이쁜 여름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신발은 좀 더 gorpcore스러운 운동화를 더해주면 더 좋겠죠. 그리고 다음 소재는 면 소재로 되어 있고요. 컬러에 따라서 소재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화이트 컬러 같은 경우에 면 소재지만 살짝 얇고 가벼운 소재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차콜 같은 경우에는 살짝 피그먼트, 빈티지한 워싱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컬러도 네 가지 컬러로 나오는데 제가 입고 있는 화이트 컬러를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좀 더 스트리트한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피그먼트가 되어 있는 차콜 컬러를 이 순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좀 더 빈티지한 맛이 살아있죠? 가성비도 챙기면서 트렌디하게 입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옷은 예스아이씨의 라그랑 와플 티셔츠입니다. 이 옷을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유니크한 소재의 스트리트 티셔츠다. 이번 여름에 니트 조직이 트렌드라고 항상 강조를 했죠. 니트 소재를 스트리트한 감성으로 잘 표현을 한 티셔츠입니다. 첫 번째 소재 먼저 소개해드리면 면 백 퍼센트 고밀도 와플 조직 니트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은은하게 이런 조직감만으로 포인트가 되는 옷이라고 할 수가 있죠. 니트 조직이 너무 얇게 되면 체형도 타고 입기 굉장히 어려운데 탄탄하고 살짝 두께감이 있는 니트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체형 보완도 되면서 살짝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서 스트리트한 무드가 잘 나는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면에는 그린 컬러의 예스아이씨 로고가 프린팅이 되어 있어서 포인트도 되면서 와이투케이스러운 느낌의 무드가 잘 나오더라고요. 만약 이 컬러가 기본적인 컬러였다면 매력이 없었을 것 같은데 그린 컬러가 딱 올라가니까 진짜 예스아이씨의 감성을 잘 표현을 했다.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래글런 소매의 오버핏으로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기장감도 길기 때문에 와이드한 팬츠에 살짝 딱 루즈하게 입으면 트렌디한 스트리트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이 옷을 입을 때는 좀 더 과감해져도 좋습니다. 워싱이 되어 있는 데님 팬츠와 어글리 슈즈를 딱 매치를 해주신다면 굉장히 예쁜 스트리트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에 유니크한 티셔츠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컬러도 세 가지가 있긴 하지만 제가 입고 있는 네이비 컬러가 이런 컬러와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 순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디스이즈네버댓의 페인트 티셔츠입니다. 이 티셔츠도 올라오자마자 품절대란으로 굉장히 핫했던 아이템이고요. 최근 컨텐츠에 입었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죠. 어디 건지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바로 디네댓 제품입니다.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포인트 주기 좋은 스트리트 반팔티다. 올해 그래픽 트렌드가 앞판에 과감하게 크게 들어가는 게 트렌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레터링과 스프레이 형식의 스크린 프린팅 기법이 크게 들어가 있어서 확실한 임팩트와 포인트를 주는 아이템입니다. 레터링도 그냥 들어간 게 아니라 불규칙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도 잘 들어갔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픽만으로도 이번 시즌의 디네댓 감성을 제대로 보여주는 티셔츠인 거죠. 티셔츠 하나만으로도 화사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핏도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세미 오버핏입니다. 좀 더 여유롭게 입고 싶다면 한 사이즈 크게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소재 같은 경우에 이십 수 두께감으로 얇고 시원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원단이 얇지만 앞쪽에 크게 프린트가 있기 때문에 비침 걱정할 필요 없이 시원하고 가볍게 입으실 수가 있는 거죠. 컬러가 세 가지가 있긴 하지만 핑크 컬러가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들어서 화이트, 핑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코디는 저는 조금 더 과감한 밀리터리 무드를 만들어봤습니다. 바지는 camouflage 패턴과 팀버랜드를 더해서 스트리트한 밀리터리 무드로 연출해봤고요. 프린팅이 화사하게 연출을 해주기 때문에 심심하지 않게 연출할 수 있어요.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은 무신사 반팔티 기획전을 맞이해서 제가 직접 일곱 가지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괜찮은 반팔티 하나면 완성도 높은 여름 코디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 스타일에 맞는 반팔티가 있다면 구입하셔서 이번 여름에 뽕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제품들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이 지금 할인 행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행사를 맞이해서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는 반팔티 하나 정도는 이번 여름에 구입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